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 구독자님께서 이제 영상 링크를 보내주셔서 저도 보게 된 케이비에스에서 이제 테슬라 베타 테스터에 대한 어떤 제목으로 테슬라에 대한 비판적 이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이야기하고, 또 이제 구독자님께서 다른 질문을 하셨는데, 지난번에 제가 미국에서 코나 이브이는 참 많이 못 팔았지만 유럽에선 잘 팔았지 않았냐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게 다 테슬라 덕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상품성이 오늘의 핵심 주제로 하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아니, 저는 이해합니다. 이걸 왜 쓰는지 이해하는데, 그래도 방송에서 이걸 그대로 내보내시면 사실 오토파일럿이 결함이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이 이제 테슬라가 차가 많이 팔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는 이 문제가 이미 옛날부터 있어서요. 그러니까 온갖 사고가 오토파일럿 결함으로 몰고 가서 테슬라가 엄청나게 소송을 당합니다. 이게 치터죠. 그래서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이렇게 핸들에다가 부착해서 파는 치터를 금지하기도 했는데, 또 역시 우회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휴대폰 거치대로 승인을 받아서 지금 차에 또 달아서 열심히 쓰고 있죠. 하지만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물론 유혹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생각외로. 그렇지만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이걸 지금 허가해 준 거는 주행 보조 장치로 허가해 준 거지 full self driving으로 허가를 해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사고와 소송에서 테슬라가 져본 적이 없습니다. 특히 저렇게 핸들에다 저런 걸 부착해서 하게 되면 무슨 이야기를 하든 간에 그게 설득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물론 제가 옛날에 이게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명칭 갖고 좀 깠다가 제가 욕을 좀 많이 먹었었는데요. 아니, 명칭이 오토파일럿 이러면 알아서 해줄 것 같으니까 여기서 꼬집을 게 뭐냐면 테슬라의 과대 광고죠. 아직까지 완전 자율주행이 안 되는 상황에서 좀 이름이 그럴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약간의 그 과대 광고를 꼬집을 수는 있어도 차량 결함으로 몰아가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미국에서도 이게 계속 문제죠. 아까 그 금지했던 내용과 전혀 unacceptable 하다는 거. 그렇지만 사람들은 항상 그런 테크놀로지를 tricking하기를 너무 좋아하는 거죠. 왜냐하면 생각외로 너무 너무 잘하니까요. 그렇지만 얘를 절대 믿어서는 안 됩니다. 방송에서 저런 장면들을 여과 없이 보낸 점들이 아쉬웠습니다. 그러면서 결함을 논하기에는 조금 설득력이 떨어지지 않나. 왜냐하면 이런 문제로 숱하게 진짜 요런 최근 이런 사고, 그 케이비에스에서도 예를 들은, 근데 운전자는 안에서 게임하고 있었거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사고는 무지무지 꽤 납니다. 생각외로. 테슬라가 이걸 허락받은 거는 괜찮은 주행 보조장치로 허가를 맡아, 맡았고 실제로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는 게 당연히 안전하겠죠. 그러니까 이걸 주행 보조장치로 바라보게 되면 당연히 안전해야죠. 이걸 부정하시면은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모든 차량들의 긴급 제동 및 주행 보조장치, 그러니까 뭐 차선 그 이탈 경보 장치라든지 그걸 다 부정하는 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테슬라는 그것들하고 비교해서는 월등히 낮기 때문에 엔에이치티에스에이도 그걸 인정해서 이 테슬라 오토파일럿을 허가를 해줬는데, 물론 계속 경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져 있는, 그러니까 세워져 있는 차들은 그 레이더의 resolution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라이다가 없이는 이걸 갖다 들이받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사고가 많이 나고 여과 없이 저도 그렇겠죠. 사고가 나면 일단 차를 의심하게 되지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 당연히 저도 이해가 되는 대목이고, 여전히 이렇게 하이웨이에서 오토파일럿 키고 치터 달고 주무시는 분들 적지 않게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굉장히 사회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경고를 해야 되냐라고 계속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테슬라가 워낙 이걸 잘 만들어놔서 지금 팔리는 차들 중에서요, 겪는 문제지 다른 내연기관 차들도 결국 테슬라 수준으로 오게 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안 쓸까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미리 겪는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좀 설득력이 그게 아쉬웠던 점, 그리고 두 번째로 에프티에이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제 테슬라 차량들은 안전규정을 한국 걸 따르지 않아도 이제 그냥 한국으로 넘어올 수 있죠. 근데 이천십팔 년에 미국 차량들은 어차피 만 대를 넘는 회사가 없으니까 이걸 양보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뉘앙스가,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가 특히 한국에서 잘 팔게 되고 플러스 지금 보조금도 쓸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한국은 전기차 보조금이 여전히 미국보다 세죠. 부럽습니다. 하필 미국 회사가 그걸 다 쓸어가는 게 안타깝다는 듯이라는 뉘앙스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지금 한국에는 굴지에 자동차 회사인 현대기아차가 있는, 있지 않습니까? 그 차들의 상품성을 올려야지. 지금 미국 차가 지금 마치 보조금을 다 쓸어가니까 사지 말라는 듯한 이런 뉘앙스. 아, 이건 좀 외교적으로도 문제가 있지 않나요? 서로 지금 공정하게 경쟁하는 건데 지금 미국에서 한국 회사를 무슨 차별하나요? 보-, 똑같이 보조금을 지급하고 오히려 지금은 미국의 보조금 제도는 한국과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딱 뭐 매년 얼마를 준비해서 딱딱 잘라서 주는 게 아니라 이십만 대가 넘으면은 이제 스위치가 trigger 됩니다. 그래서 이십만 대가 넘고 그 반년 동안은 tax credit이 반으로 주-, 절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차량을 얼마 파는지에 대해서 그때부터는 제한이 없습니다. 얼마를 팔든지 간에 그 tax credit은 대신 반 토막이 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중앙정부, 정부가 칠천오백 불을 이십만 대 정도에서 주다가 이게 이십만 대가 넘어가게 되면 그게 어떤 차든지 간에, 그러니까 mix돼서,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모델 S, X, 쓰리까지 다 합쳐서 판매량이 이십만 대가 넘어가면 딱 스타트가 됩니다. 그러면서 phase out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딱 잘라서 주지 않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전기차 산업을 육성하고 싶어서 이런 제도를 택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십만 대 칼같이 잘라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사는 걸 주저주저 하겠죠. 그걸 그래서 서서히 이렇게 감쇄시켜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two quarter에는 이십오 퍼센트만 지급하고 그 다음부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테슬라는 아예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미국 브랜드라서 더 주는 게 아니라 현대는 아직 이십만 대에 가지도 못했기 때문에 full credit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다 그렇고요. 이렇듯 미국 내에서는 공평하게 모든 회사들한테 동등하게 지급되는데 아까 그런, 그런 이야기는 굳이 넣을 필요가 있었나 싶습니다. 그 외의 부분들은 다 좋았습니다. 당연히 테슬라 차량 되게 마감도가 떨어집니다. 예, 그런 건 되게 아쉽고요. 당연히 소비자로서의 권리이기 때문에 계속 그런 운동을 해주셔서 이 미국에도 전달돼서 차량의 이런 마감 품질이 좀 상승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이런 테슬라 차량을 사실 분들은 필히 그런 부분들을 숙지하셔서 이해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시면은 안 사시는 건 전 계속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안타깝게도 전 세계에서 테슬라만큼 지금 전기차의 상품성을 보여주는 회사가 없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렸죠. 테슬라가 이렇게 팔 동안 다른 회사들의 판매량이 저조하다는 점. 현대 코나 이브이나 기아 니로는 이거밖에 팔지 못했고 다른 회사들도 굉장히 저조하다고 말씀드렸죠. 거의 테슬라가 독식하는 시장. 근데 이제 댓글에 아닌데 유럽에서는 많이 판다. 그러니까 수요를 잘못 예측한 거 아니냐라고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제가 이거 알아보니까요. 사실 유럽에서 나머지 브랜드들이, 특히 유럽 브랜드와 한국 브랜드들이 유럽에서 많이 팔 수 있었던 원동력은 이런 이미 보고서가 나와 있는데요. 테슬라가 충분히 유럽이나 한국에 차량을 공급하지 못해서입니다. 지금 테슬라는 만드는 족족 다 팔리고 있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 지금 판매량이 좀 감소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테슬라의 demand, 그러니까 수요가 떨어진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 안타깝게 그게 아니라 테슬라가 그만큼의 생산량을 못 맞춰서입니다. 그러니까 차를 못 만들어서 다른 나라의 판매량이 감소하게 되고 지금 유럽에는 생각보다 미국보다 규제가 더 세게 걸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은 필수재다 보니까 제가 차량이 필요한데 유럽에 사는 사람이라면 아니 정부는 전기차만 사라고 규제를 하고 그러면은 테슬라 차량이 좋으니까 테슬라 차량을 사고 싶은데 테슬라 차량은 오질 않으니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다른 차를 사서 그 정도 판매량을 냈다는 게 이게 노르웨이의 차량 딜리버리 모습인데요. 지금 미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나라의 딜리버리가 이렇습니다. 그럼 보시면 삼월에 팡 뜁니다. 한국도 이럴걸요 아마? 다른 이제 한국 유튜버분들이 잘 예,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 유월도 팡 뜁니다. 이게 가다가 에, 이렇게 되죠. 왜 그러냐면 이때마다 테슬라가 대량으로 차를 줘서, 그러니까 완전히 판매량을 테슬라가 공급으로 컨트롤하는 모습이죠. 대부분 나라 판매량이 이렇습니다. 그래프가 이상하죠. 아, 그럼 또 이제 말씀하시는 게 그래도 서서히 줄지 않냐? 예, 서서히 줄 수밖에 없죠. 테슬라가 이미 밝혔습니다. 그에 대해서. 미안해. 우리 지금 모델 Y 만드느라고 공장이 지금 풀가동에다가 여력이 없어. 그래서 international delivery는 약간 pausing 됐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천천히, 그러니까 천천히 줄 수밖에 없는 게 저만큼 지금 모델 Y를 만들어서 미국의 북미에다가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수요가 어마어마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왜 그렇게 ramp up에 초점을 맞추고 어떻게든지 매년 생산량을 증가시키려고 미친 듯이 차를 밀어내는지에 대해서 저는 이번에 다 판매량들을 확인해 보면서 어떻게 registration 되는지를 보면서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 다른 회사 브랜드들이 웬만큼 판매할 수 있었던 이유는 테슬라가 그만큼 딜리버리를 덜 했기 때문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